오늘날 변화된 국제관계 속에서 현재 국제사회의 상황을 나타내는 용어인 세계화는 국가 간 상호의존성이 커짐에 따라 개별 국가의 국경을 초월하여 마치 한 마을처럼 하나로 통합되는 현상을 의미한다. 이는 국경과 각국의 고유성을 인정하면서 이루어지는 국가 간 교류가 증대한다는 국제화와는 구별되는 개념이다. 현재 국제관계는 국가 간 협력이 강화되고 상호 미치는 영향력이 커짐에 따라 국내 정치와 국제 정치의 구별이 약화되었고, 국제사회에서 전통적 의미의 행위 주체인 국가 외에도 다양한 국제사회 행위 주체들의 활동과 영향력이 증가되었으며 국제법과 같은 국제규범 및 국제기구의 영향력이 증대되었음을 그 특징으로 한다. 국제사회의 행위 주체로는 국제사회를 구성하는 기본적인 단위인 국가, 국경을 넘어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초국가적 행위체, 국가 내에서 국경을 넘어 영향력을 행사하는 국가 내부적 행위체, 영향력 있는 개인 등이 있다.